안녕하세요. 70 넘은 청년 샘입니다. 먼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11월 30일 Lago Grey, 그레이 호수와 Grey Glacier를 향한 여정을 시작합니다. 그레이 빙하는 토레스 델 파인의 National Park의 서쪽에 위치한 빙하입니다. 이 빙하는 그레이 호수를 향해, 즉 남쪽으로 흐르고 있는데 매년 100m의 속도, 느리지만 흐른다고 합니다. 그레이 빙하는 길이가 28km, 폭은 평균 6km, 그리고 높이는 30m 정도 되는데 호수의 깊이가 200m쯤 된다고 하니 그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이 빙하는 호수 안에 있는 섬 때문에 끝부분에서 세 부분으로 갈라지는데 이렇게 세 부분으로 갈라지게 되죠. 이 빙하까지 가는 것은 결코 쉽지 않지만 이곳은 파타고니아의 최고 하이라이트 중 하나입니다. 저는 지금 이 지점에 있습니다. 여기서 출발을 해서 이 등성이를 넘어서 여기까지 가야 합니다. 좁은 산길을 따라 10km를 트레킹해야 하는데 힘든 여정이 될 것 같습니다.
이분은 에프레인이라는 분인데 멕시코인으로 나이는 76세입니다. 우리 팀에서 제일 연장자이고 키도 자그마하지만 젊었을 적에는 안나푸르나를 등반할 정도로 실력을 갖춘 산악인이었다고 합니다. 우리 팀 동료들 중 젊은 분들은 벌써 한참을 앞서갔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뒤에 뒤처진 분들도 꽤 있습니다. 우리 두 사람은 중간 그룹이 되어 한 걸음 한 걸음 꾸준히 오르막길을 올라갑니다. 그런데 바람이 장난이 아닙니다. 가는 길은 바람을 정면으로 안고 가야 하는데 바람이 얼마나 거센지 한 걸음 내딛는 것조차 힘이 듭니다. 이 바람을 거스르며 한 걸음씩 겨우겨우 나아갑니다. 우리를 더 힘들게 하는 것은 바람과 함께 작은 모래들이 얼굴을 때려서 안면이 따끔거리고 때로는 눈에 들어가기도 합니다. 그렇게 바람과 싸우며 라구나 로스파토스라는 호수에 당도했습니다. 번역하면 오리들의 호수라는 뜻이죠. 바람 때문인지 팻말이 땅에 떨어져 있습니다. 바람에 이는 물보라와 흔들리는 나무들, 그리고 바람 소리를 들어보십시오. 초특급 강풍입니다. 다행인 것은 이제부터는 약간의 오르막을 제외하고는 거의 평지거나 내리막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쉽다는 말은 아닙니다. 계속 바람을 안고 가야 하기에 고통스럽고 힘들기는 매한가지입니다. 드디어 Lago Grey라는 팻말이 보이고 저 멀리 그레이 호수와 빙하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도 아직 2시간 정도를 더 가야 합니다. 계속 에프레인과 동행합니다. 멀고 힘든 길이지만 동행이 있어서 좋습니다. 우리 인생길도 그렇지 않은가 생각해 봅니다. 흔히들 인생은 나그네 길이라고 합니다.
그 말은 힘들고 외로운 길이라는 뜻이겠지요. 그러나 좋은 동반자가 있다면 웃으며 재미있게 갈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우리는 서로에게 좋은 동반자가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가는 길에 작은 협곡을 힘찬 소리를 내며 흘러가는 작은 강도 있네요. 드디어 목적지에 도착한 우리는 잠시 쉰 후 출발지에서 싸가지고 온 샌드위치로 점심 식사를 한 후 배를 타고 빙하를 보러 갑니다. 이쯤에서 배를 탄 우리는 배를 타고 이쪽으로 들어가서 여기서 내린 후에 인도자들의 인도를 따라서 이쪽을 들어가서 이 지역을 트레킹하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 배에서 내려 가까이에서 빙하를 봅니다. 가까이에서 보는 빙하는 희다 못해 푸른 빛을 띠고 있습니다. 참 신비합니다. 빙하 위를 트레킹하려면 아이젠을 신고 보호 장구를 착용해야 합니다. 장비를 갖춘 후에 모두 같이 기념 촬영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인도자의 뒤를 따라 빙하 위를 걸어갑니다. 아이젠을 신고 걷는 것은 익숙치 않아서 그런지 어색하고 흙 위를 걷는 것보다 많은 힘이 드네요. 빙하는 말 그대로 흐르는 얼음입니다. 그래서 곳곳에 위험이 도사리고 있어서 매우 주의해야 하고 인도자들의 말을 잘 따라야 합니다.
빙하는 평지가 아니라 봉우리도 있고 골짜기도 있습니다. 잘못하면 저 골짜기 아래로 추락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이곳에서 몇 컷을 찍었습니다. 어떤 곳에는 빙하가 녹아서 이렇게 물이 고여 있습니다. 오염되지 않은 그야말로 깨끗하고 순수한 물입니다. 물맛을 보았습니다. 아무런 잡맛도 느껴지지 않는 깨끗한 맛입니다. 한 곳에서 우리는 각 나라의 국기를 펼쳐들고 사진을 찍었고 그곳에서 한바탕 다이아몬드 춤을 추며 놀기도 했습니다. 그곳에서 신혼여행을 온 한 부부를 만났습니다. 신랑은 필라델피아에서 온 베트남 3세 청년인데 내가 은퇴한 목사라니까 자기 할아버지와 아버지도 CMA 교단의 목사라면서 매우 반가워했습니다. 제가 신혼여행을 이런 데로 오면 신부에게 미움을 받는다고 했더니 신부가 더 원해서 왔다네요. 빙하 위에서 한 3시간 트레킹을 한 우리는 돌아와 저녁을 먹고 어제처럼 텐트에서 잠을 잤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어제 왔던 길을 되돌아 파이네 그란데로 돌아갑니다. 가는 길은 바람을 등지고 가는 길이라 어제보다는 수월했습니다. 파이네 그란데에 도착한 우리는 잠시 휴식을 한 후에 다시 배를 타고 나아가 버스를 갈아타고 이제는 아르헨티나로 가야 합니다. 떠나면서 뒤돌아보는 풍경이 너무 아름다워 자꾸 돌아보게 합니다.
배를 타기 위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버스를 타고 아르헨티나를 향해 달려 칠레 국경사무소에서 출국 신고를 하고 아르헨티나 사무소에서 입국 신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오는 길에 창밖을 보니 무지개가 떴습니다. 마치 이번 여정을 축복하는 것 같습니다. 아르헨티나에서의 여정이 기대가 되네요. 여러분도 그렇죠?